안녕하세요, 보물농장입니다. 오늘은 2020년 6월 28일 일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날씨가 굉장히 더울 것 같습니다. 우리 농촌에서 농사하시는 우리 농부님들, 그리고 보물농장 TV를 애청해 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더위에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고소득 신작물, 고소득 특용작물인 coccinia 밭에 나와 있습니다. 코시니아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동영상을 통해서 보셔서 아시는 분도 계시고, 그 다음에 처음 오신 분들은 이 생소한 이 작물일 수 있습니다. 제가 이 코시니아라는 이 신작물을 처음 알게 된 거는 4, 5년 됐습니다. 이 코시니아가 이 당뇨에 굉장히 특효가 있다는 정보를 접하고 굉장히 관심이 생겨서 이 종자를 구입해서 지금까지 이 소량으로 재배하고 있습니다. 이 코시니아라는 작물은 저희 나라에는 이제 저희 보물농장에서 최초로 재배를 시작을 했고, 이제 종자를 보급 중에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코시니아라는 작물을 재배하는 이유는 두 가지의 특별한 기능성 때문에 재배를 합니다. 첫 번째는 당뇨에 굉장히 특효를 가지고 있고, 두 번째는 이 화상질환, 이 화상을 입었을 때 이 코시니아를 발라주면 이 상처가 아주 깨끗하게 아무는 이 피부 질환에도 굉장히 탁월한 그런 특별한 기능이 있어서 굉장히 매력을 느끼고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작물은 일단은 재배가 또한 굉장히 쉽습니다. 씨앗을 채종해서 발화를 시키고 모종으로 키워서 이 모종을 정식하면 농사의 거의 한 60%는 끝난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 코시니아라는 작물은 덩쿨성 작물이다 보니까 이렇게 덩쿨을 유인해 줄 수 있는 오이망을 설치를 해서 덩쿨만 유인해 주고 나면 coccinia 농사의 80%는 완성이 된 겁니다. 오늘 제가 이제 이 농장에 나와서 할 작업인 이 덩쿨을 유인망으로 유인해 주고, 그 다음에 이제 덩쿨이 굉장히 무성하게 이 곁가지가 자라기 때문에 너무 세력이 커지는 것도 이 열매 수확하는데 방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덩쿨을 적당히 정리해 주려고 오늘 농장에 나왔습니다. 이제 장마철이 들어서고 그 다음에 이제 날씨가 덥다 보니까 이 코시니아가 성장 속도가 굉장히 빨라졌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coccinia 덩쿨을 정리해 주기 위해서 이제 밭에 나왔습니다.
coccinia를 재배하면서 장점 중에 또 하나는 다른 작물들에 비해서 거의 손이 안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심어만 놓고 덩쿨만 유인해주면 그 다음부터는 크게 할 일이 없습니다. 병충해도 거의 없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재배하면서 단 한 번도 이 병충해에 걸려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coccinia는 이 열매가 이렇게 어른 이 손가락 검지 반 정도 크기로 이렇게 이 열매가 달리는데, 그 파란 열매를 이 피클이나 이런 형태로 요리로 해 드셔도 되고, 이제 그 열매가 익으면 빨갛게 익습니다. 꼭 보리수 같이 굉장히 이쁘게 빨간색으로 익는데, 그 열매를 그냥 보리수 같이 식용으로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열매를 이제 믹서기에 갈아서 주스의 형태로 마셔도 좋고, 열매 자체를 그냥 방울토마토 먹듯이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coccinia는 이 열매만 활용하는 게 아니고 이 덩쿨이 굉장히 무성하게 자라는데, 이 덩쿨이 또한 약성이 굉장히 좋은데, 이 coccinia 요 덩쿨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덩쿨 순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이런 덩쿨 순을 채취해서 살짝 데쳐서 나물로 드셔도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잎이랑 이 줄기들을, 덩쿨들을 채취해서 효소를 담가서 효소로 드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coccinia 잎을 따서 화상 입었을 때 이 피부에 발라주면 피부가 거의 흉터 없이 정상으로 회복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특별한 기능성 때문에 저희 보물농장에서는 아주 귀하게 재배하는 저희 보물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이 이제 6월 28일인데 벌써 이제 이 coccinia가 이제 꽃이 피고 열매가 맺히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굉장히 이제 앞으로 계속해서 이 덩쿨들이 크면서 이 많은 꽃들이 피고 그 다음에 열매가 맺힐 거로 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coccinia를 관리하는데 이 첫 번째 덩쿨을 유인해 주고, 그 다음에 이 너무 많이 자라는 덩쿨들은 제거해서 정리해 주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coccinia 덩쿨들이 유인망으로 지금 올라가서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coccinia 덩쿨 순입니다. 지금 보시면 coccinia의 덩쿨들이 바닥으로 지금 기고 있습니다. 굉장히 이 덩쿨들이 많이 나와서 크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덩쿨손이 굉장히 많이 여러 가닥이 지금 땅으로 지금 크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보이는 게 지금 coccinia 꽃입니다. 지금 오전이라 꽃이 활짝 벌어지진 않았지만 이렇게 하얀 박꽃같이 이렇게 꽃이 폈습니다. 지금 얘는 보니까 수꽃입니다. 암꽃이 아니라. 모든 이런 작물들은 수꽃이 먼저 피죠. 자, 여기도 꽃이 보입니다. coccinia 꽃이 보이는데, 자, 여기 지금 coccinia 꽃이 지금 보입니다. 지금 요 꽃은 암꽃입니다. 보시면 요 꽃 밑에 이렇게 coccinia 열매가 맺혀 있는 게 보입니다. 요 옆에 보니까 얘는 벌써 이제 꽃이 폈다가 열매가 그 밑에 동그랗게 길쭉하니 달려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게 암꽃이 폈다가 이제 열매로 크는 과정입니다. 여기도 지금 꽃망울이 맺혔는데 이것도 암꽃입니다. 보시면 밑에 열매가 꽃 밑에 붙어 있죠. 코시니아의 덩쿨손, 이렇게 덩쿨손이 오이망을 타고 올라갑니다. 자, 바닥으로 지금 유인망으로 올라가지 못하고 이 바닥으로 크고 있는 coccinia 순을 정리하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요것도 암꽃, 꽃 밑에 coccinia 열매가 보이시죠? 덩쿨들을 유인망으로 올려줍니다. 오이망으로. 이 coccinia 요 덩쿨은 굉장히 연하기 때문에 유인망에 올려주실 때 부러지지 않도록 조심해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이 coccinia 덩쿨 정리하는 작업을 해봤습니다. 지금 이제 저쪽에도 있는데, 반대편 쪽에도 있는데 시간이 없어서 오늘은 작업을 한 줄만 했습니다. 오후에 아니면 내일 다시 와서 반대편 쪽에 있는 코시니아도 덩쿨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저희 보물농장 TV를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정보 공유해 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자, 날씨가 덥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건강 조심하시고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